샘코리아 옹벽보강공사입니다.
노후건물 옹벽이 균열로 옹벽이 무너져 위치도 파손되고 인명사고와 많은 피해를 냈어요. 이 노후건물 옹벽도 오래전 옹벽공사를 했는데 옹벽 기초공사 미비와 옹벽 시공기술 미비와 옹벽 배수 문제로 옹벽이 붕괴되어 많은 피해를 냈어요. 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, 노후 건물 보강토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강합니다. 강한 폭우가 와도 옹벽이 붕괴할 때 꼼꼼히 최신 장비, 장비와 삼십 년 경력 초특급 기술자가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꼼꼼히 오래된 노후 건물 옹벽 균열 붕괴 특수보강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, 엠비엔티비 특종세상, 서울경제티비 출연업체로 백 년이 가도 옹벽이 붕괴할 때 꼼꼼히 노후 전원주택, 노후주택, 공장, 옹벽 균열 붕괴 특수 보강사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. 감사합니다.
샘코리아 옹벽보강공사입니다.